금값이 미친 듯이 오르는 이유 알고 보면 다 이것 때문입니다. 요즘 뉴스 보셨죠? 금값이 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. 근데 금이 특별히 더 반짝여서 오른 걸까요? 아니요. 사실 그 뒤에는 불안한 세상이라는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. 이자보다 금이 낫다. 첫 번째 이유, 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이에요. 은행에 돈 넣어도 이자가 얼마 안 되죠? 그럴 바엔 금이라도 사두자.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돈의 가치가 줄어드니 이자 대신 안전한 금을 찾는 거죠. 돈의 가치가 높고 있다. 두 번째 이유는 인플레이션, 돈 가치 떨어지고 금 가치 올라간다. 사람들은 이 돈을 그냥 두면 손해다 라고 느껴요. 즉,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이에요. 달걀, 커피, 전기세 다 오르죠. 돈의 값이 떨어질수록 사람들은 이 돈을 그냥 두면 손해다 라고 느껴요. 그래서 금, 부동산, 달러 같은 진짜 자산으로 옮기는 겁니다. 세상이 불안하면 금이 웃는다. 세 번째는 불확실성. 전쟁 뉴스, 주식 폭락, 환율 급등. 이럴 땐 사람들도 심지어 나라조차도 금을 삽니다. 왜냐면 금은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0원이 된 적이 없거든요. 결말, 금값 상승 세상 불안의 바로미터. 결국 금값이 오르는 건 세상이 불안할수록 사람들이 금을 믿기 때문이에요. 지금 금값이 비싸다고요? 그건 어쩌면 우리 세상이 그만큼 불안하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